자, 오늘은 우리가 말을 찾아서라는 작품을 볼 건데요. 이 작품은 여기저기 모의고사에서 많이 출제가 되고 있죠. 사실 정말 여러 번 좀 등장을 했었고요. 뭐 교과서에 있거나 이러지는 않지만 사실상 굉장히 출제가 많이 돼서 우리 친구들도 약간 익숙할 것 같아요. 자, 일단 여러분 이 말을 찾아서는요. 액자식 구성이에요. 우리 액자식 구성이 흔히 나오지 않는 거 알죠? 액자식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좀 가장 중요한 게 성장소설이에요. 그럼 이러한 성장소설이 몇 가지가 있는데 특히 이순원 작가가 좀 그걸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순원 작가의 그 십구 세라는 작품이 있거든요. 이게 이제 천재 문학 교과서에 실려 있는데 이것도 이제 성장소설이에요. 그래서 성장소설이라는 거는 약간 이제 미성숙했던 자아의 성장을 담고 있는 그런 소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장소설의 여러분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이 성장소설은 그 어린 시점의 서술과 성인이 된 시점의 서술이 나와요. 그래서 이게 이제 당시 시점의 서술과 성인이 된 시점의 서술, 회고하는 서술이라고 해볼게요. 이게 혼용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부분들을 좀 체크해 두면은 문제 풀고 시험 문제에서도 좀 약간 주요한 포인트로 등장한다라는 거를 좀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 말이라고 대표되는 노새가 나와요. 노새. 약간 여러분 노새는요. 조금 이제 쌤도 뭐 실제로 본 적은 없지만 약간 조금 말 같은 건데 조금 당나귀 비슷한 약간 작은 그런 달을 노새 말을 노새라고 할 거예요. 그래서 약간 말보다도 조금 미니미한 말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작품에서는 이제 여러분 주된 이야기가요. 나라는 주인공이 이 당숙은 여러분 사실 당숙이라는 게 친족어에서는 아빠의 사촌 형제 정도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빠의 사촌인 당숙에게 양자로 들어가요. 그러니까 양아들이라는 거예요. 들어가서 겪는 어떤 갈등과 화해의 과정이 드러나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어린 나이에 여러분 좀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약간 이 양자라는 게 어쨌든 내 부모님이 따로 있는데 그 집으로 가게 되는 거니까. 근데 여러분 옛날만 해도 막 그 맏아들 이런 것들 되게 중시 여기면서 이 좀 약간 자식이 없는 집들은 자식을 구하고 이랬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약간 좀 우리 친구들은 이해할 수 없겠지만 예전 시대에는 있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양, 이 양아들 문화를 우리 친구들은 조금 익숙하지 않겠지만 예전에는 이런 맏아들을 중시하는 문화가 있었다 보니까 종종 있던 일이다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앞부분 줄거리 볼게요. 나는 여러분 일 인칭 시점이죠. 소설 메밀꽃 필 무렵에 대한 원고를 써달라는 청탁을 받지만 내켜하지 않는다. 어린 시절과 관련되어 있기 때문이다. 어린 시절 나는 은별이란 이름의 노새를 끄는 당숙의 양자가 된다. 자식이 없는 당숙은 나를 자랑스러워하며 정성을 기울이지만 나는 노새를 끄는 당숙을 부끄러워하며 양자인 것을 받아들일 수 없어 한다. 자, 여러분 이게 바로 나와 당숙의 갈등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죠. 즉 나와 당숙의 갈등인 거죠. 당숙은 나를 되게 자랑스러워 여기는데 나는 어, 당숙도 자랑스럽지 않고 말도 자랑스럽지 않은 거예요. 당숙은 자식 없는 서름에 집을 나가고 나는 봉평까지 찾아가서 당숙을 만나 아부제라고 부른다. 함께 노새를 끌고 메밀꽃이 핀 밤길을 걸어 돌아면서 많은 대화를 주고받은 나는 이후 당숙의 집에 거하며 양자로 살게 되지만 노새는 받아들이지 못한다. 나가 중학교 삼 학년이 되었을 때 노새는 다리를 못 쓰게 되어 앓다가 죽게 되는데 그때 나는 할아버지가 돌아가신 이후 처음으로 울고 있는 당숙을 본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가 사실상 앞부분 줄거리라고 하기보다는 전체 줄거리라고 보면 돼요. 전체 줄거리. 그쵸?
그리고 그 뒤에가 이어지는 부분이 이제 모의고사에 실제 출제가 되었던 부분입니다. 어른들은 나를 아들이 없는 당숙의 양자로 들이고 당숙 내외라는 건 여러분 부부입니다. 당숙 부부는 나에게 학비, 옷, 용돈 등을 보내며 지극한 정성을 쏟는다. 그러다 결정적으로 나빴던 건 어느 토요일 오후 하굣길에서의 일이었다. 남대천에서 모래를 퍼 실어 나르다 길 옆 버드나무 그늘 아래 마차를 세우고 다른 마부들과 함께 담배를 피우며 땀을 들이던 당숙이 같은 반의 다른 동무들과 함께 둑길을 걸어오는 나를 보았던 것이다. 자, 여러분. 갈등이 있었는데 특히 나빴던 하루라는 거죠. 그래서 이날이 이제 어떤 결정적인 사건이 일어난 시간적 배경, 어떤 그런 배경이라 볼 수 있겠죠. 자, 그날은요, 이제 내가 하굣길이었고, 이 당숙의 무리, 당숙과 당숙과 함께 일하는 그런 무리를 만나게 된 겁니다. 내가 고개를 팍 꺾고 가면 그런 내 모습이 마음에 언짢더라도 못 본 척 해야 되는데, 그날은 웬일인지 그 자리에서 당숙이 나를 붙잡았다. 어쩌면 다른 마부들 앞에서 뭔가 낯을 내고 싶었던 건지도 모른다라고 내가 이제 나름 짐작을 하는 거죠. 즉, 낯을 낸다라는 거는 아는 척을 하고 싶었다라는 거죠. 학교 마치고 오냐? 야, 이게 여러분, 야, 이게 아니라 야, 이런 사투리예요. 방언입니다. 대답하는 거예요. 나는 친구들 앞에서 쥐구멍에라도 들어가고 싶은 마음이었다. 저 여러분, 쥐구멍에 들어가고 싶은 마음은 부끄러움이죠. 나는 지금 부끄러움을 느꼈대요. 그러니까 내가 이 집의 양아들인 것도 그 내 양아빠가 노새를 끄는 것도 나는 그 당시에 부끄러워했던 거예요. 점심은 먹은 토요일이잖아요. 가만히 있어봐라. 그래도 뭘 먹고 가야지. 안 봤다면 몰라도. 그러면서 당숙은 품에서 빳빳한 백 원짜리 한 장을 꺼내주었다. 나는 고맙다는 생각보다는 그 자리에서 얼른 벗어나고 싶을 생각으로 돈을 받았다. 즉 여러분 왜요? 부끄러워서 빨리 자리를 뜨고 싶었던 거야. 어이 은별이 걘 누구야? 라고 다른 마부 아저씨가 우리 이제 당숙 아재 양아빠를 은별이라고 부르는데 이 은별이는 당숙의 노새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이 당시에 이제 마부들은 말 끄는 사람들 마부라고 하죠. 마부들의 어떤 문화가 있었던 거예요. 마부들은 그들이 끌고 있는 그 말의 이름으로 사람을 부르곤 했던 거지. 그러니까 이런 거죠, 여러분. 우리 막 그런 말 중에 이런 거 있잖아요. 예를 들면 결혼해서 애기 낳으면 막 가끔 이제 그 할머니, 할아버지가 엄마, 아빠 부를 때 뭐 땡땡 엄마 이렇게 부르는 경우 봤어요? 가경 엄마 이런 식으로 부르는 거. 그래서 그런 느낌이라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당숙보다 대여섯 살쯤은 아래로 보이는 다른 마부가 당숙에게 물었다. 당숙 말고는 대부분 말만 끄는 사람이었다. 즉 당숙은 노새를 끄는데 다른 사람들은 말을 끊고 있네요. 그들은 서로의 호칭도 얼룩이 점박이 하는 식으로 노새 이름으로 불렀다. 훗날 어이 몇 호 몇 호 하고 자동차 끝번호 두 자리를 이름 대신으로 부르던 택시회사 사람들을 본 적이 있지만 사람 이름을 은별이, 점박이 하고 노새 이름을 부르던 것도 내게는 낯선 일이었다. 자, 여러분 이게 훗날이라는 말이 나오죠. 그쵸? 이거를 그냥 이렇게 쳐볼게요. 즉 이런 부분이 쌤이 아까 전에 개관에서 설명했던 성인이 된 시점에 이제 서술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쵸? 성인이 된 시점의 서술인 거죠.
지금이야 내가 택시 기사님들이 이렇게 부르는 걸 봤지만 그 당시에는 나는 그런 게 되게 낯선 일이었다라는 거죠. 장래 우리 집 대주, 대주시다라고 지금 당숙은 되게 나를 이제 뭔가 자랑스럽게 소개를 하고 있는 거죠. 그쵸? 당숙은 나를 굉장히 자랑스러워해요. 그쵸? 그래서 다른 사람들 막 소개를 하고 싶은데 뭐야, 그렇게 큰 아들이 있었단 말이야? 아들 소리를 듣자마자 갑자기 눈앞이 아득해져 오는 느낌에 나는 손에 들고 있던 돈을 당숙에게 도로 내밀었다. 그러니까 나는 친구들 앞에서 이 사람이 우리 아들이야 라고 말하는 게 눈앞이 아득해질 정도로 암담했고 부끄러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돈도 돌려주고 그 자리를 벗어나야겠다 생각만 했대요. 이제 동무들 앞에서 노새를 끄는 마부의 아들 소리까지 나온 것이다. 아이들은 이제 대번에 그 사람 너 아버지나 하고 물을 것이다. 나중에 나한테 물어볼 게 이제 나는 싫었다는 거죠. 뭘 사 먹고 가라니까 싫어요. 나 이제 아재 양재 안 해요. 라고 지금 갑자기 길거리에서, 그쵸. 아재는 이제 당숙을 부르는 말이에요. 당숙의 양자라는 거는 양자 안 해요. 이런 말이죠. 양아들 안 할 거예요. 이러는 거예요. 되게 어리숙하죠. 그냥 그 양아빠가 자랑하고 싶은 마음인데 그 자리에서 나 네 아들 안 해. 막 이러는 거잖아요. 나는 기어이 그 돈을 당숙 앞에 던지고 냅다 가방을 옆구리에 끼고 뛰었다. 뒤에 다른 마부들 앞에 당숙이 어떤 얼굴이 되었을까는 생각할 틈도 없었다. 당장 동무들 앞에 내 얼굴이 문제였다. 정말 그것만은 감추고 싶었고 감추어왔던 일이었다. 즉 그것은 뭐예요? 내가 이 노새 끄는 당숙의 양아들이다. 양자다. 라는 사실인 거죠. 나는 동무들에게 먼 친척 아저씨인데 아들이 없으니까 분수를 모르고 나에게 찝쩍거리는 거라고 말했다. 그러니 우리 동네 애들한테도 물어보라고. 내가 어느 집에 누구하고 살고 우리 아버지가 말을 끄는 사람인지 아닌지 라고 찝쩍거리는 사람이라고 말했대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는 양자로서의 자기의 삶을 아예 못 받아들이고 있는 상태인 거죠. 그쵸? 당숙은 나를 정말 예뻐하고 이렇게 막 용돈도 주고 싶어 하는데 얘는 지금 약간 조금 어리숙한 마음에 이렇게 도망을 친 거죠. 아마 그 일이 있고 나서였을 것이다. 처음엔 밤마다 술에 취해 마차를 끌고 들어오던 당숙이 어느 날 집을 나간 다음 한 달이 되고 두 달이 되고 방학의 반이 지나 세 달이 되도록 집에 들어오지 않는 것이었다. Oh my god. 자, 그 일은 뭐예요? 바로 위에서 말했던 그 일인 거죠. 길에서 하굣길에 만났는데 내가 돈도 뿌리치고 도망갔고, 그쵸? 그 일 이후로 당숙이 가출을 했어요. 얼마나 속상했으면 다 큰 어른이 자기 집을 두고 가출을 해요. <laughs> 양아들은 그 집에 살고 있는데. 처음엔 집안 어른들도 무슨 일인가 몰랐다가 당숙모가 당숙이 떠나기 전에 일들을 얘기해 모두 그 일을 알게 되었다. 그러니까 이제 그 당숙모라는 건 이제 당숙의 아내이겠죠? 집 나가기 전에 술을 잔뜩 먹고 와 그런 말을 하자누. 어디 가서 여자를 사서라도 애 하나를 낳아와야겠다고. 그러면서 또 나한테 그러자누. 내가 오죽하면 아 못 낳는 자네 가슴에 못지를 말을 하고 있겠냐고. 그러면서 대구 울고 라고 하면서, 즉 보세요 여러분. 이게 좀 참 안 좋은 상황인데 나에게 상처받은 당숙이 또 자신의 아내에게 상처를 주고 있잖아요. 지금 보니까 여자를 사서라도 애를 낳는다라는 걸 보니까 아마 아내가 이제 조금 아이를 낳기 어려운 상황인가 봐요. 그러니까 애가 없었고 그래서 나를 양자로 들인 건데 내가 이제 그렇게 당숙 마음에 못질을 해대니 당숙 역시도 이제 아내에게 내가 애를 사서라도 데려와야겠다. 내가 여자를 사서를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중략입니다. 그러면 나도 니한테 뭐 물어봐도 되겠니라고 해서 여러분 이 부분은 이제 가출 이후에 당숙이 가출 이후에 시간이 많이 지났죠? 내가 당숙을 모시러 간 상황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당숙이 네가 날 데리러 왔다고? 뭐 이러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네 이랬더니 얘가 아니 왜? 이랬더니 얘가 같이 살아야죠. 뭐 이렇게 말을 했겠죠? 그러니까 당숙 입장에서는 진짜? 이렇게 물어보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럼 나도 너한테 뭐 물어봐도 되지? 네. 네 아버지 어머니가 이렇게 해서 날 데리고 오라고 시키든 즉 당숙은 어 약간 못 믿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이게 나의 진심인지 아닌지를 확인하고 싶은 거죠. 왜냐하면 어른들이 그냥 빨리 좀 데려와, 모셔와 이랬을 수도 있잖아요. 데리고 오라고 시키긴 했는데 이렇게 데리고 오라고 시키진 않았어요. 날 아부제라고 부르라고 시킨 것도 아니고, 네, 그럼 네가 네 마음으로 부르는 말임? 예, 아부제라고 말을 하는 거죠. 즉 이제 나 역시도 이 당숙을 약간 받아들이고 있는 과정이 나타나는 거죠. 왜냐하면 진심이라잖아요. 그럼 하나 더 물어봐도 돼? 네. 네 내가 말 끄는 거 싫어? 라고 했더니 묵묵부언 이런 걸 보면 묵묵부언이라고 하죠. 그렇죠? 묵묵부답. 자, 얘는 뭐야? 그러니까 약간 음, 그건 싫긴 싫은 거야. 그쵸? 그러니까 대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약간 침묵으로 대답을 하는 거죠. 어, 그건 싫어요. 이런 느낌이죠. 당신을 아부제로 받아들이긴 할 건데 노새는 싫어요. 그쵸? 그 말만은 대답하지 못했다. 아부제도 그 말을 두 번 묻지는 못했다. 라고 해서 내가 그때도 이제 그걸 받아들이지 못했다는 거죠. 나 내려가면 이제 아부제 집에 가서 살려고 해요. 라고 해서 진짜 자발적으로 본인이 양자로서의 삶을 받아들인 거예요. 그쵸? 양자의 삶을 본인도 이제 수용을 한 거예요. 나 이제 너네 집 가서 살 거야 라는 거죠. 우리 집에 네, 어른들이 그렇게 하라고 시키든 아니요, 제 마음으로요. 네 마음으로. 그래서 올라올 때 하생골 어머니한테 내 방 하나 치워놓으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당숙네 집에 내 방 만들어 달라고 했다는 거죠. 수호야, 네, 아버지는 고맙다. 무슨 말인지 알지? 네, 라고 해서 서로 이제 좀 갈등이 해소가 되고 화해가 된 상황을 지금 보여주는 거죠. 그래, 내려가면 나도 이 짐승 치우지 뭐. 네 싫어하는 걸 계속 할 게 뭐 있겠니라고 해서 지금 노새를 말하는 거겠죠?
이놈이 말귀를 알아듣나? 질 치운다니까 대가리를 흔들게 라고 해서 지금 이제 당숙도 양아들인 얘가 너무 이제 노새를 싫어하니까 노새 치우고 내가 새로운 일을 해볼게 라고 말을 하는데 근데 이제 이 노새가 막 머리를 흔드는 거야. 어, 너무 슬프죠. 안 치워도 나 아버지 집에 가 살아요. 그래 치우지 뭐 치울 거야. 이제 이거 힘도 제대로 못 써. 사람 망신시키는 거 늙어서 고집도 늘고 라고 괜한 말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막 진심으로 받아들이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그냥 이 당숙이 내 마음에 들고 싶은 거예요. 그쵸? 당숙이 나의 마음에 들고자 노새를 치우는데 내가 또 마음이 불편할 거 아니에요. 당숙은 노새랑 함께 해왔는데 이제 내가 아, 나 때문에 노새 치우는 거 아니야 라고 하니까 내가 부담스러울까 봐 나의 부담을 덜어주고자 일부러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전혀 진심이 아니에요, 여러분. 정말로 노새가 늙어서 이제 필요 없어 이런 말이 아니라 그냥 얘가 진짜 부담 가질까 봐 이렇게 돌려서 말을 하는 거죠. 그날 아버지는 나는 온 하늘과 온 산이 붉게 동틀 무렵, 즉 동이 튼다라는 건 아침이죠. 아침이 될 무렵까지 걸어오면서 이제 얘기를 나눴어요. 그러나 그날 밤길에도 그렇고 먼저 살던 집에서 아버지 집으로 살림을 옮기듯 책상과 책가방, 입던 옷가지들과 내가 쓰던 물건들을 옮겨온 후에도 끝내 말과는 그리고 아버지가 그것을 끄는 것과는 화해가 되지 않았다라고 해서 여러분 이건 약간 훗날의 서술자의 시점에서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죠. 왜냐면 이거는 당시 서술 시점에서는 알 수 없었던 거잖아요. 맞죠? 이거는 내가 어른이 된 이후에 돌이켜보면 나는 그때도 아니었고 그 나중에도 안 됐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쵸? 그래서 이거는 이제 성인이 된 후의 시점의 서술인 거죠. 나는 말하고는 한참 더 화해를 못했다. 그때 나는 중학교 일 학년이었고 동네에서 아이들과 싸우다가도 노새집 양자 새끼 어우 이런 말을 하면 세상에서 가장 심한 욕으로 느끼던 열세 살의 소년이었다라는 거. 여러분 이것도 아래도 마찬가지니까 같이 이걸 쳐야 될 것 같아요. 그쵸? 자, 이거 쌤이 다시 쳐볼게요. 오, 이거 지워야겠네요. 그쵸? 다시 한번 필기해볼게요, 여러분. 이 부분은 싹 다 서술자의 시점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여기부터 다음 줄까지 넘어가겠죠? 이렇게. 자, 이 부분은 성인이 된 이후에 시점의 서술.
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 말은 내가 중학교 삼 학년 때까지 집에 있었다. 그 말은 뭐야? 그 이제 노새죠. 내가 저를 핍박하고 서러움 줄 때 그는 이미 늙어 있었다. 그가 죽던 마지막 모습도 그랬다. 말굽을 박았는데도 공사장에서 벽돌을 내릴 때 땅에서 바로 선 대못을 박아 오른쪽 앞다리부터 못 쓰게 되더니 한 해 겨울을 한쪽 다리를 늘 구부린 채 서서 앓다가 어느 날 배를 땅에 대고 만 것이었다. 이게 이제 노새의 죽음을 말하는 거죠. 배가 닿았다는 건 이제 철푸덕 엎드렸다라는 거겠죠. 알리지 않았는데도 어떻게 알고 시내의 마부들이 마차를 끌고 와 죽은 그는 은별이 말하는 거죠. 싣고 내려갔다. 이거 아부제 아니에요, 여러분. 은별이에요. 이게 이제 당시 마부들의 문화인 거예요. 이렇게 본인들과 함께 동고동락했던 동물이 죽으면 서로서로 같이 이렇게 장례를 치러줬던 거죠. 아부제는 따라가지 않았다. 너무 슬픈 거죠. 마부들이 그럼 저녁 때 고기라도 보낼까 하고 묻자 아부제는 그러지 말라고 했다. 왜요? 정이 들어서 먹을 수가 없는 거죠. 그렇죠? 사실 어떻게 여러분 키우던 걸 어떻게 먹어요, 그렇죠? 작은 할아버지가 돌아가신 이후 그날 처음으로 나는 남몰래 감추는 아부제의 눈물을 보았다. 여러분, 아부제는 노새에 대한 애정이 엄청났다는 거 알 수 있겠죠. 아부제의 노새에 대한 애정. 그러니까 나도 되게 속상했겠죠. 그쵸? 본인은 아부제의 양아들로 살겠다라고 결심을 했는데 아부제의 직업은 인정하고 싶지 않고, 그러니까 은별이는 밉고, 근데 아빠는 그거대로 또 눈치 보고 뭐 이랬을 거 아니에요. 한 지붕 아래에서 사는 동안 그는 내게 참으로 많은 서름과 눈총을 비, 미움을 받았다. 여러분, 이 그는요, 은별이를 말하는 거예요. 은별이. 내가 누리는 모든 것이 그의 등, 그쵸 여러분? 왜요? 은별이가 짐을 지고 나르고 하면서 돈을 벌었잖아요. 아마 그가 죽어 정말 하늘의 은별이 되었다 해도 나는 앞으로도 말에 대해 자유롭지 못하고 그에 대해 자유롭지 못할 것이다. 한마디로 얘는 이제 은별이를 너무 미워하는 시간이 있었고 자기도 마음이 무거운 거예요. 그러고 싶지 않은데 부끄러우니까 싫고 이런 마음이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나는 그런 은별이에 대한 미안함 때문에 그냥 좀 모든 말에 대해서도 약간 마음이 무겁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 작품은 쌤이 아까 말했다시피 어떤 성장소설, 그쵸? 내가 양아들이 싫어서 이제 뭐 그 당속과 갈등을 겪었던 그런 것부터 나중에 화해해서 서로를 인정하게 되는 과정, 그리고 이 은별이에 대해서 내가 조금씩 어떤 이해의 과정, 그러니까 이게 물론 뭐 내가 끝까지 화해는 못했지만 그래도 이제 얘 덕분에 내가 살았던 건데 내가 왜 그랬을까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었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런 과정들이 드러나 있는 성장소설이다.